대략 이천 명 내외까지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에 대응한 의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위중증 환자는 약 이천 명까지는 안정적인 대응이 가능하고 병상 운영을 효율화할 경우 이천오백 명 정도까지는 감당이 가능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
네, 코로나십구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좀 살펴보고요. 또 광주 아이파크 붕괴 사고 조사 결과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김성환, 최영일 평론가 들어와 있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코로나십구가 바꾼 우리의 삶.
네.
여가 생활 엄청 바뀌었죠?
예, 이 보고서가 발표가 됐습니다. 보시면 이제 단적으로 대표적인 것만 몇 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여행 일수. 그러니까 코로나가 오기 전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을 비교해 보니까 여가 일수가 거의 절반으로 줄었습니다.
반토막이요?
예, 예.
반밖에 안 줄었어요?
완전히 반토막은 아니에요. 그것도. 이제 지금 보시면은 코로나 이전 이천십구 년에는 이제 열흘 딱 일 년 중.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 년에 오 점 팔 일. 그러니까 이제 육십 퍼센트 좀 안 되게 이제 내려갔고요. 그리고 문화예술 공연이나 스포츠 관람을 했다. 야구장에도 많이 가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는 이게 이 팔 점 사 회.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 년에는 사 점 오 회. 거의 뭐 절반으로 줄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여가생활 만족도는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요. 전년도 이십팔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다시 이십칠 퍼센트로 주저앉았습니다.
이 년 단위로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십육 퍼센트, 칠 퍼센트대를 쭉 기록하다가 이십구 퍼센트 가까이까지 올라갔었네요.
네. 올라갔다가 떨어졌죠.
그러다가 이십칠 퍼센트로 내려앉았습니다. 생각보다는 많이 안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요.
뭐 그렇게 체감되실 수도 있고 사실은 이게, 이게 또 큰 것일 수도 있는데 적어도 이제 대외 활동이 확 줄었다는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.
네. 네, 국내 여행 관광 일수가 십일에서 이 년 사이에 오 점 팔 일로 줄었습니다.
팔 일, 네.
여가생활 만족도를 조금 더 보면 음. 대부분 줄었는데 십삼에서 십구 퍼센트 또 올랐네요.
음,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일단 전체적인 것만 말씀드리면 여가생활 만족도가 일 년 전에 비해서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 감소를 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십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거든요. 근데 십 대는 한 사십 퍼센트가 넘었는데요. 육십 대 이상은 이십 퍼센트대에 불과했어요.
음.
근데 왜 그런가 들여다봤더니 어, 공연이나 문화예술 관람, 또 스포츠, 어, 관람 횟수에 어, 비례하는 결과가 나왔다.
아, 그렇겠죠.
이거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그러니까 노년층은 적극적인 여가 활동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적극적 여가 활동을 좀 개발해 주는 것도 필요하겠다.
음.
왜냐하면 전체적인 여가 시간은 노년층이 더 많은데 만족도가 더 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.
그렇죠.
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십삼 세에서 십구 세가 전반적으로 감소했는데 오히려 만족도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
음.
문화예술 관람 횟수하고 여행 일수는 모두 이 줄었다고 합니다. 근데 늘어날 이유가 없는 거 아니에요. 근데 비대면 수업으로 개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일단 늘어났다.
음.
이게 하나가 있을 것 같고요. 굳이 이번 보고서에 들어가 있지 않은데 제가 해석을 해보자면 십 대는 혼자서 놀 게 많다. 뭐 게임을 할 수도 있고요. 그렇죠. 아니면 친구들하고 뭐 에스엔에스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자기 혼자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스스로 개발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간이, 시간적인 여유가 많은 상황에서 만족도가 같이 올라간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통학하고 이러면서 겪었던 그 피곤, 스트레스 줄어들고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방에서 즐거운 시간을
그렇죠.
네.
보낼 수 있는 거죠. 자, 대면 활동이 줄면서 자원봉사 참여율도 줄었는데 이것도 십 대가 좀 특이하다고요?
음.
네, 그렇습니다. 자원봉사 봉사 참여율은 일 년 동안 자원봉사에 참여한 횟수를 가지고 따지는 건데요.
네.
그러니까 팔 점 사 퍼센트가 나왔어요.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한 절반가량 감소를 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다른 연령대는 한 십 퍼센트 이하가 나왔는데 이십 대 미만은 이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이십 대 미만이 왜 이렇게 늘어날까? 왜 이렇게 높은 수치를 기록할까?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건 보고서에도 있는 내용인데요. 자발적인 봉사가 아니라 교과 과정이나 내신 성적을 위해서 봉사를 억지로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돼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고서는 분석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 십삼, 십구 세가 높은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 전에 그 그래프를 보시면 칠십육 점 일 퍼센트에서 확 줄었어요.
네.
네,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그래도 높은 편이긴 합니다만 이 년 전과 비교해 보면 정말 말도 안 되게 줄었습니다.
음.
근데 이건 뭐 전반적인 학교 활동 자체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기도 할 겁니다.
네. 네. 근데 제가 이제 이걸 보면서 좀 걱정이 됐던 건 그거예요. 자원봉사가 줄면서 봉사의 수혜자가 되는 취약계층들은 굉장히 더 어려워졌을 거란 말이죠.
네. 그렇죠. 그렇죠.
혼자 사는 분들, 노인들, 이런 분들을 그나마 돌봐드렸던 우리 봉사가 많이 줄어들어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 사회가 조금 더 들여다봤으면 좋겠다.
맞습니다.
음.
그렇습니다.
이런 생각이 들어서 굳이 한 번 더 저걸 좀 보여드렸고요. 사회관계, 건강 이런 측면도 좀 정리해 주시죠.
네네. 한번 들여다보시죠. 먼저 이 재택근무가 늘어서 집에 있는 시간 늘었고 사적 모임도 제한, 외식도 어렵다. 뭐 이제 영업 제한이 많이 걸렸었죠.
네.
건강에는 당연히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. 비만율 보시죠. 비만율이 늘었습니다.
어우, 그래픽을 너무 뚱뚱하게 그려놨네요.
전, 전년도에도 비만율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, 그럼 높은 거잖아요. 인구 중에서.
세 명 중에 한 명이 비만이다. 그런데 이게 삼십팔 점 삼 퍼센트로 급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집에 있는 시간 많았고 배달 음식 먹고 운동은 줄어들고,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우리나라는 많이 산책들을 하시는 편이지만 줄었고요. 연령별로 보면 남성의 비만율이 여성보다 많이 늘었고, 그리고 이제 이 고령층의 경우에는 비만율이 유지됐습니다. 젊은 층에서 많이 늘었다. 그러니까 그만큼 활동이 적고 집에만 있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고요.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육십 세 이상 일 인 가구들의 사회적 교류가 차단됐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게 이 독거 어르신 같은 분들이 정말 사회 활동이 줄었고 찾아오는 사람 없어졌고 자원봉사도 이제 줄었다는 이제 그 반증인데, 지금 보시는 대로 사회적 고립도가 증가하게 됩니다. 육십 세 이상에서 많이 높아지고요. 또 성별로 보면 이제 남성의 고립도가 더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연령이 증가할수록 고립도의 수준은 점점 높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, 이러한 것들을 이제 종합해 본다면 건강에도 나쁜 영향, 대인관계, 사회관계에도 나쁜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.
네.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. 사람들이 만나서 밀집해서 마스크 벗고 이야기하고 어울리는 거, 이거 자체가 위험해지니까
네. 음.
그렇죠.
타인을 대하는 태도도 또 바뀌죠.
네, 맞습니다. 대인 신뢰도라고 하는 평가 지수가 있는데요. 이건 친한 사람들하고 얼마나 친밀한가 이걸 따지는 게 아니고요. 일반 사람들에 대해서 얼마나 유대감을 갖게 되는가 이제 이 부분을 보는 겁니다.
네.
근데 이게 낮으면은 사회적 갈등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요.
그렇죠.
이천십구 년에 육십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에 오십 퍼센트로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. 저 수치를 보시면 알겠지만 칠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육십 퍼센트를 쭉 유지하다가 오십 퍼센트로 툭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난 건데요. 아무래도 거리두기가 일상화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전염될 수, 전염될 수 있다. 이런 두려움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인다. 이렇게 보고서는 분석하고 있습니다. 특히 삼십 대 이상 감소, 감소폭이 조금 더 컸다. 이 부분을 젊은 세대들은 많은 활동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 활동력이 커짐에 따라서 더 두려움도 커졌다.
네.
이렇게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저는 이거 보면서 최근에 우리 대선 치렀잖아요.
네.
대선 국면도 워낙 치열해서 이런 서로에 대한 신뢰, 신뢰 자본 이게 좀 얼마나 무너졌을까, 다음 조사 결과는 어떨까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.
네.
근데 코로나십구 이 시기가 나쁜 것만 있었던 건 아니죠, 물론.
좋아진 게 있습니다. 좋아진 건 자연입니다. 인간이 활동을 멈추자 자연은 회복됐다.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겠는데요. 대표적인 게 미세먼지 농도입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코로나 천년도에 제가 외신 보고 놀란 건, 자, 이제 카트만두에서 히말라야가 보입니다. 이런 기사 기억나실 거예요.
네.
지금 실제로 미세먼지가 많이 농도가 떨어졌습니다. 해마다 이 농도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었지만 문제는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 비교해 보시면요.
그 연간 한 일에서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 떨어지다가 이십사가 십구로 확 줄게 되는데 이 단위는 이제 이 저 세제곱 미터당 어, 마이크로그램으로 이제 표시를 한 거예요.
네.
이게 이십사 수치가 십구로 떨어졌다. 이것은 미세먼지의 농도가 확 줄었다. 그래서 결국은 공기는 맑아졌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
네. 요 추세는 이어졌으면 좋겠네요. 음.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삶의 만족도 어땠습니까?
음, 이게 삶의 만족도가 아까 대인 신뢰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만큼 중요한 지수인데요.
네, 맞습니다.
왜냐하면 행복 지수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죠? 그게 바로 이 삶의 만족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전체 일 점부터 십일 점까지 그 안에서 점수를 매겨라. 이렇게 당신은 얼마나 행복하십니까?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. 근데 어, 육 점대 초반으로 사실 이건 별로 횟수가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변화, 변화가 없었어요.
거의 그대로네요.
유독 육십 대 이상에서 오 점 칠 점이 나왔다. 이 부분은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흥미로운 부분은 소득 수준별로 뚜렷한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. 백만 원 미만은 오 점 이 점이 나왔는데요. 육백만 원 이상은 육 점 이 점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소득이 늘면 행복도도 높아진다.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이 삶의 만족도는 오이시디가 작성하는 더 나은, 사, 더 나은 삶의 지수라고 하는 것에도 이 평가 지수로 활용이 되고요. 유엔 세계 행복 보고서에서 보고서를 작성하는데도 지표로 활용이 되는데 우리나라가 최근 삼 년 동안 매겼던 점수를 평균에서 보통 이렇게 따지거든요.
네.
그걸 봤더니 오이시디 어, 서른일곱 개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보다 낮은 국가는 그리스하고 터키 두 개 국가밖에 없었습니다. 음. 최하위 수준이었습니다.
네. 이 순위도 좀 올려봤으면 좋겠습니다.